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월영이순옥 시인의 서고에서 하루살이를 가지고 나왔어요. 하루살이는 노동 현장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노동자들의 단면을 그린 시인데요. 시인이 식품회사에 일을 갔는데 핫도그 만드는 회사였대요. 일자리가 절실하게 필요한 육십 넘은 여자들의 사연과 갑질에 대는 직원들 모습을 보면서 게오르규의 이십오 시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이십오 시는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강대국의 틈바구니에 낀 약소민족의 고난과 운명을 그린 소설이지요. 현대의 악을 고발한 수작으로 손꼽히며 전쟁의 부조리성과 그 냉혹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고발 문학입니다. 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를 치열하게 살아온 분들은 이 소설이 익숙할 것입니다. 요한 모리츠는 이십오 세의 가난한 농부입니다. 그는 미국으로 건너가 큰 돈을 벌어와서 애인 수잔나와 결혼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미국으로 떠나기 전날 밤 그녀에게 작별 인사를 하러 갔다가 그녀의 아버지에게 발각되어 그녀는 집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고 모리츠는 미국행을 포기합니다. 모리츠는 수잔나와 결혼하여 두 아이들의 부모가 됩니다. 이 년 후 그 마을 치안 담당 헌병은 유대인들을 모두 강제노동 수용소로 보내라는 상부의 명령을 받지만 수잔나에게 눈독을 들인 그는 모리츠가 유대인이 아닌 줄 알면서도 그를 체포하여 강제노동 수용소로 보냅니다. 강제노동을 하며 본인은 루마니아인이며 기독교인이라고 항변해보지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모리츠를 강제노동 수용소로 보낸 헌병은 마을에 있는 유대인 소유의 재산을 모두 몰수하라는 명령을 상부로부터 받습니다. 이혼을 하며 몰수 대상의 모리츠의 집을 봐주겠다는 헌병의 요구에 수잔나는 집에서 쫓겨나지 않으려고 서류상 이혼을 하게 됩니다. 이런 사정을 모른 채 이혼 통지서를 받은 모리츠는 크게 낙담하고 수용소를 탈출하여 헝가리로 도망을 가지요. 헝가리로 간 모리츠는 불심 검문을 받고 간첩으로 체포되어 심한 고문을 당하고 강제노동 수용소로 보내집니다. 이때 독일 정부가 헝가리 정부에게 노동자 오만 명을 보내라는 요청을 하자 헝가리 정부는 수용소에 갇혀있는 외국인들을 돈을 받고 팔아버립니다. 모리츠가 수년째 독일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인류학의 권위자인 독일군 대령이 우연히 모리츠의 골상이 순수한 독일 혈통임이 분명하다고 판정하고 직권으로 독일 에스에스 특무부대에 편입시켜 포로 수용소의 보초를 맡깁니다. 모리츠가 병이 들어 입원을 하자 군의관은 간호원 힐다에게 그를 집으로 데려가 건강을 회복시키라고 명하고 몇 주간 함께 살던 두 사람은 결혼을 하고 아들도 태어났지요. 독일의 패망이 임박하자 모리츠는 프랑스 포로들과 함께 미군 점령 지역으로 탈출합니다. 프랑스 포로들의 탈출을 도왔지만 미군은 모리츠가 전쟁 때 독일 편에 선 루마니아인이라는 이유로 그를 포로 수용소로 이송합니다. 반독일 연합군에 가담한 소련군이 독일로 진주하자 힐다는 집에 불을 지르고 아들과 함께 죽습니다.
루마니아에서는 소련군의 지원을 받은 공산주의자들이 득세하며 관료들과 지도층 인사들을 인민재판을 통해 단죄하고 처형합니다. 모리츠는 수용소에 있는 것도 억울한데 독일 에스에스 특무부대에서 근무한 경력으로 인해 뉘른베르크 국제군사재판에 의해 전범으로 처벌을 받습니다. 소련군이 루마니아에 진주하자 모리츠의 아내 수잔나는 아이들과 함께 독일에 피신해 있었는데 모리츠가 백여 개의 수용소를 전전하고 나서야 석방되어 십삼 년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그는 수잔나가 소련 군인에게 성폭행을 당하여 출산한 아들을 자기 아이로 받아들입니다. 모리츠가 가족과 재회한 지 십팔 시간 만에 그와 가족은 미군에 의해 수용소로 호송됩니다. 정말 십팔 소리 나오지요? 소련을 주축으로 한 동유럽 국가들과 서유럽 국가들 사이에 새로운 전쟁이 발발하여 동유럽 사람들을 보안상의 이유로 격리 수용한 것입니다. 잔혹한 소련군 수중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모리츠와 가족 전원이 미국에 지원하게 되고 모리츠는 절망과 무력감에 빠집니다. 저는 영화에서 미국 장교가 안소니 킨에게 사진을 찍으며 웃으라고 강요하자 웃음을 잃어버린 모리츠 역을 맡은 안소니 킨의 표정이 여적 잊혀지질 않습니다. 내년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대권에 도전한 정치인들이 인간의 존엄, 공정, 평등에 대해 가치 있는 삶을 보장하겠노라 외치는 걸 보면서 그럼 저들은 지금껏 무엇을 했나? 존엄, 공정, 평등이 우리 사회에 안착되지 않았다는 걸 저들 스스로 인정하는 것을 보면서 쓴 웃음이 날 뿐입니다. 우리 사회에 정령 이십오 시를 사는 사람은 없는 걸까요? 월영이순옥 시인의 하루살이 들으면서 우리 사회의 구석을 돌아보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하루살이 월영이순옥. 할당받은 생산량을 채우기 위해 컨베이어 벨트를 날아다니는 끊임없는 날갯짓. 나이 불문, 성별 제한 없음. 국적 초월 최저임금에도 두 눈만은 비장하다. 가는 사람 잡지 않습니다. 포식자의 위험한 기운. 상처 입은 짐승의 절박함. 등 굽은 김 여사 꼿꼿이 펴지는 허리. 힘들면 남편이 당장 때려치워라 했어. 당당히 고함치는 고여사. 칠 년째 중풍으로 앓아누운 남편 눈앞에 스치고 용돈 이백만 원 주는데 왜 그런 곳에 다니냐는 검사 아들 자랑하는 황 여사. 오늘은 계약직이라도 구했을까?
후다닥 갈아입은 새하얗게 빛나는 작업복에 얼룩이 번진다. 말할 수 없는 것들이 속으로 쌓여간다. 상처받는다는 것은 무딘 칼날처럼 아무리 익숙해지려 해도 때론 무너져 내린 김 여사의 입술. 고단한 삶을 싣는 매캐한 매연을 내뿜는 통근차 노을빛에 붉다.